상상해보세요. 태어났는데 공식적으로는 존재하지 않는 사람이라면요. 아이가 웃고 울고 자라나도 서류 한 장이 없다는 이유로 세상은 그 아이를 없는 사람처럼 대합니다. 대한민국에도 이런 아이들이 있습니다. 태어났지만 출생신고가 되지 않아 법적으로는 기록밖에 남아버린 아이들. 이름도 국적도 번호도 없이 살아가는 아이들. 현대 국가에서 그게 가능해? 저도 그 질문이 가장 먼저 떠올랐어요. 그래서 묻고 싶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기고 아이들은 어떤 하루를 버티는 걸까요? 고스트아이는 간단히 말해 출생 사실이 공적으로 등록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출생을 증명하는 문서가 없고 법적 신분을 확인할 기록이 없어요. 문제는 삶이 증명으로 굴러간다는 겁니다. 학교도 병원도 지원도 결국 당신이 누구인지를 묻습니다. 그런데 그 질문 앞에서 아이는 멈춥니다. 저 여기 있어요. 그런데 증명할 게 없어요. 더 잔인한 건 시간이 지날수록 더 어려워진다는 거예요. 하루, 한 달, 일 년. 신고가 늦어질수록 필요한 절차는 더 복잡해지고 두려움도 커집니다. 그럼 왜 신고를 안 했을까? 이건 한 가지 이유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제도의 구조, 관계의 붕괴, 낙인, 불안, 두려움이 겹칩니다. 한때 출생 등록은 부모가 신고한다는 전제에 크게 기대 있었습니다. 병원에서 태어났어도 자동으로 행정에 연결되는 구조가 아니었죠. 그래서 부모가 신고하지 않으면 아이는 기록밖에 남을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현실이 등장합니다. 어떤 사람에겐 신고가 곧 노출이에요. 미혼 출산의 낙인이 두려운 사람, 폭력에서 도망친 사람, 불안정한 체류 문제를 가진 사람, 빚과 관계가 무너진 상황에서 지금은 못해라고 미루는 사람. 선택은 어른이 하지만 대가는 아이가 치릅니다. 아이는 태어날 때 아무것도 선택하지 않았는데 아이는 없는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숫자는 차가울지 몰라도 숫자 하나는 아이 한 명의 생애입니다. 이제 그 아이의 하루로 들어가 볼게요. 가명으로 지우라고 부를게요. 지우는 분명히 태어났고 숨쉬고 배고프고 웃고 울어요. 그런데 지우에게는 증명서가 없습니다. 병원에 가면 보호자는 늘 긴장합니다. 접수 창구에서 이름, 생년월일, 관계를 묻는 순간부터 질문이 시작될 수 있으니까요. 한 칸을 채우는 게 어떤 가정에겐 위험 신호가 되기도 합니다. 학교는 더 어렵습니다. 아이는 자랍니다. 친구들은 교복을 입고 이름표를 달고 학적이 생깁니다. 하지만 지우는 공식 기록이 없어서 세상 속 자리로 들어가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지우의 세계는 점점 작아집니다. 집, 골목, 아주 가까운 사람들, 그 밖은 모두 문입니다. 들어가려면 자꾸 묻거든요. 너는 누구니? 이런 아이들은 더 쉽게 취약해집니다. 권리가 없어서가 아니라 권리를 요청할 통로가 막혀서요. 도움을 구하는 순간 정체가 드러날 수 있다는 공포가 따라옵니다. 그리고 마음은 조용히 망가집니다. 아이는 언젠가 눈치채요. 어른들이 자기 이야기를 할 때 목소리가 낮아지는 것, 들키면 안 된다는 공기. 결국 아이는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지? 내가 왜 숨겨져야 하지? 존재 자체가 죄처럼 느껴질 때 아이는 스스로를 작게 접습니다. 하지만 어떤 아이들은 싸웁니다. 저를 기록해주세요. 저도 사람입니다. 이 싸움은 멋진 영화처럼 한 번에 끝나지 않습니다.
서류를 모으고 증언을 모으고 도움을 요청하고 절차를 따라가야 합니다. 때로는 법의 언어가 필요하고 누군가의 동행이 필요합니다. 그 과정에서 아이를 돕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현장에서 붙잡아주는 어른들, 상담가, 법률 지원자, 보호체계, 그리고 사라지지 않게 손을 잡아주는 사람들. 사회도 늦게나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아이가 태어났을 때 출생 사실이 더 빨리 확인되고 기록되도록 제도 개선이 진행됐습니다. 위기 상황에 임산부를 보호하고 아이가 기록 밖으로 밀려나지 않게 막는 장치도 함께 논의됐죠. 중요한 변화입니다. 신고하지 않으면 사라지는 구조에서 출생 사실이 먼저 잡히는 구조로 가려는 시도니까요. 하지만 오늘의 지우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제도가 바뀌어도 이미 기록 밖에 있는 아이들은 누군가가 찾아가야 합니다. 무엇보다 두려움을 줄여줘야 합니다. 이 문제는 단순한 행정이 아닙니다. 아이의 생존과 안전, 그리고 인간의 존엄의 문제예요. 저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따라오며 한 질문으로 돌아왔습니다. 존재를 증명하는데 왜 그렇게 큰 용기가 필요할까? 아이는 태어나는 순간부터 이미 존재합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존재를 확인해주는 겁니다. 늦지 않게요. 만약 이 이야기가 마음에 남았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누군가에겐 나도 너를 본다는 신호가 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은 어떤 사회가 더 안전하다고 생각하나요? 출생을 더 빠르게 기록하는 사회, 위기 가정을 숨지 않게 돕는 사회. 우리는 어디까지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